어머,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하임리히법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물질은 사탕으로 풀어냈습니다. 하임리히법으로 이물질은 배출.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김천소방서에서 나온 오삼이와 시민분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전! 안녕! 반가워! 너희들은 내가 누군지 아니? 나는 김천의 마스코트 오삼이야! 와! 포도축제다! 신난다!
여기 맛있고 단 포도가 있습니다.
아저씨, 포도 하나 먹어봐도 돼요?
그럼 오늘 축제라서 많이 있으니까 마음껏 먹으렴.
아, 맛있겠다! 와, 진짜 너무 달고 맛있어요!
그럼 김천의 햇빛과 땅 덕분에 포도가 자라기 최고의 환경이거든. 어머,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누가 좀 도와주세요. 어, 어, 소방관님, 저기 저 오삼이 좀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신가요?
그 포도 축제 가서 오삼이가 포도를 먹다가 목에 걸려 쓰러졌어요.
응급상황 발생! 기도 폐쇄 확인! 하임리히법 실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물질은 사탕으로 풀어냈습니다. 하임리히법으로 이물질은 배출! 심정지 발생! 심폐소생술 실시하겠습니다.
현장 안전 확인!
현장! 안전!
의식 확인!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의식 없음!
의식 없음!
선생님 일일구에 신고해주시고 자동심장 충격기 가져오세요.
네, 일일구에 신고하고 자동심장 충격기 가져오겠습니다.
호흡 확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호흡 없음!
호흡 없음!
자세 교정!
자세 교정!
가슴 압박 지점 확인! 가슴 압박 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불어넣기 코개방! 불어넣기 코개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불어넣기 코개방! 불어넣기 코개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네, 계속 압박 실시해 주세요.
압박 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제품 하단에 있는 패드를 꺼내어 주십시오. 동봉된 패드 봉지를 개봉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패드 앞면 뒷면의 그림을 주의 깊게 보십시오. 미리 씌워진 패드를 떼어낸 후 그림과 똑같이 패드를 환, 환자와 접촉하지
압박 중지!
압박 중지.
마십시오.
모두 올라가세요.
모두 올라오세요.
저도 올라가겠습니다.
저희도 올라가겠습니다.
계속 압박 실시해 주세요.
가슴 압박 실시.
전기 충격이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환자로부터
압박 중지!
압박 중지.
떨어지십시오.
모두 올라가세요.
모두 올라오세요.
저도
저희도 올라가겠습니다.
깜빡이는 주황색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올라가겠습니다.
전기 충격을
임무 교대.
임무 교대!
실시하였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심폐소생술 실시. 심폐소생술에 대한 음성 안내를 원하시면 깜빡이는 파란색 아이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이 분 후 다시 분석을 시작합니다.
브로키 호개방. 브로키 호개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브로키 호개방. 브로키 호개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브로키 호개방. 브로키 호개방. 호흡 확인.
호흡 확인!
오성아 괜찮니?
일 분 후 다시 분석을 시작합니다.
아저씨, 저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우유도, 우유도 그렇게 맛있었니?
살려주셔서 고마워요.
다음번에 천천히 먹으렴.
여러분들도 심폐소생술 할 수 있으시죠? 네. 여러분들도 생명을 한번 이렇게 구해보세요. 네.
사 분 후 다시 분석을 시작합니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김천의 안전은 김천소방서가 책임진다! 김천소방서!
화이팅!